요리 선생님이라는 직업을 갖고 나서 제일 많이 듣는 것 중에 애들 음식에 관한 이야기였던 것 같고, 오늘은 좀 단호박을 넣어서 영양도 챙기는 팬케이크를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랐어요. 그러면 이제 쪄줄 건데 쳐서 나머지 20분을 같이 쪄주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다 됐어요. 맛있겠다. 팬케이크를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금방 찐 단호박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달걀, 치즈, 레지아노 치즈, 요거트, 크림치즈, 꾸덕한 재료들을 먼저, 이 펌킨 팬케이크는 일반 팬케이크보다 조금 더 묵직하고 애들한테 영양적으로도 훨씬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자주 만들어주는 편이에요. 치즈의 그런 flavor들도 있고 여러 가지 맛이라서 잘 먹더라고요. 밀가루 반죽해가지고 소분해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구워서 아침에 먹이면 좋아요. 얘네들이 다른 물성 있는 재료들이 많아서 베이킹 파우더가 조금 많이 들어가는 레시피예요. 소금, 그리고 설탕 섞어줄게요. 얘는 되게 묵직해서 이대로 구우면 약간 떡처럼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밀가루를 넣고는 많이 반죽하지 않는 것과 흰자는 따로 분리해서 손 머랭을 <laughs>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머랭을 쳤으면 머랭이 꺼지지 않도록 실리콘으로 해볼게요. 그래서 살살 아기 다루듯이. 그럼 이제 반죽이 다 완성이 됐고요. 이제 팬케이크 구워보면 될 것 같아요. 팬에다가 이렇게 물을 한번 끓여주면 팬이 전반적으로 예열이 골고루 되거든요. 그리고 이 물을 따라서 버리고, 그리고 살짝 이 팬에 수분기가 남아있는 상태가 더 촉촉하게 구워지는 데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똑같은 사이즈를 굽는 요령은 국자. 올려요. 원형이 되기 위해서 조금 노력해주고 이렇게 약불에서 천천히 구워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살짝 가열이 되면서 조금 더 부풀어 오르는 거 느껴지시죠? 그래서 이렇게 한 절반 정도 익었을 때, 이때 아까의 한 3분의 2만큼 올려줘요. 뒤집을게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뒷면도 천천히 골고루 익혀주셔야 돼요. 이렇게 천천히 익혀주세요. 케이크를 먹기 좋게 올려주고 버터도 올려주고. 난 단 거 별로 안 좋아해. 이렇게 단호박 팬케이크 완성됐습니다. 맛있어? 맛없어?
맛있어.
맛있어? 이것도 한번 먹어볼래?